셀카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다가 소름돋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가 발전함에 따라 사진도 초고화질이 되면서 새로운 종류의 위험에 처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사진이나 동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것과 같은 직접적인 정보 공유가 아니어도 간접적인 정보 공유만으로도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모하비 사막에서 열린 대규모 군사훈련에서 한 해병대원이 사진을 찍은 후 그가 속한 포병부대가 심각한 곤경에 빠졌다고 합니다. 수십 년 만에 가장 큰 훈련 행사가 최근 캘리포니아 모하비 사막에 위치한 해병대 공지전투본부인 이십구 팜에서 열렸는데요. 이 워게임에는 해병대, 해군, 나토군 등 일만 명의 병력이 참여했다고 합니다. 훈련 기간 동안 훈련에 참여한 군인들은 드론 공격, 사이버 침해와 다른 첨단 기술의 도전에 직면했다고 하는데요. 처음에 언급한 해병대원이 포함된 부대는 다른 종류의 위협에 의해 전멸했다고 해병대 정보부 부대장인 로리 레이놀즈 중장이 펜타곤 기자들에게 말했습니다. 해병대원이 훈련 중 지루해하는 모습을 찍어서 인터넷에 올렸는데 그 셀카 사진의 포병부대라는 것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 셀카 사진을 보고 상대편이 부대 위치를 알아내어 워게임에서 그의 부대가 전멸했다고 합니다. 실제 상황이 아닌 게 정말 천만다행인데요. 레이놀즈 중장은 젊은 해병이 배우기는 힘든 교훈이라며 이십구 팜에서 그런 것을 배우는 것은 괜찮다. 우리는 다른 곳에서 그런 것들을 배우고 싶지는 않다고 말했습니다. 북캐롤라이나에 본부가 있는 제팔 이 공수부대원들은 미국이 이라크에서 드론을 이용한 공습으로 이라크의 저명한 군사 지도자인 술레이마니를 암살한 이후 이란과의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중동으로 급파되었습니다. 네덜란드의 아르넴 대교를 확보하기 위한 마켓가든 작전을 배경으로 한 영화 머나먼 다리에 나오는 미군 공수부대가 제팔 이 공수부대입니다. 제팔 이 공수사단은 유사시 미국이 전 세계 어디라도 이십사 시간 이내에 급파할 수 있는 비상체제를 갖추고 있는데요. 이란인들은 정교한 사이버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군 지도자들은 수년 동안 휴대폰과 다른 개인 전자기기가 해외에서 그들의 위치를 제공할 수 있다고 경고해 왔습니다. 이러한 위험 때문에 지난주 미 육군은 팔 이 공수부대의 약 백 명의 낙하산 부대원들에게 휴대전화와 기타 개인용 전자장치를 지참하는 것을 금지했다고 씨엔엔이 보도했습니다. 셀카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워게임에서 부대원들을 전멸하게 만든 해병대원의 이야기는 실제 상황이 아니니 다행인데요. 이천십오 년 시리아에서는 진짜로 폭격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미군이 이슬람 국가의 본부 건물에 폭격을 가했는데요. 미 공군 전투사령부의 호크 칼리슬 사령관은 미 공군협회 행사에서 아이에스 본부 건물을 폭격하게 된 경위를 설명했습니다. 플로리다주 헐버트 기지에 있는 삼육일 정보감시 정찰팀 요원들이 소셜미디어에서 아이에스 대원이 아이에스 본부 건물을 배경으로 찍은 셀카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자랑스럽게 올려놓은 것을 발견하고 해당 건물의 위치를 파악한 후 정확하게 폭격을 가했다고 말했습니다. 폭격을 맞은 아이에스 본부 건물은 완파되었다고 밝혔지만 구체적인 장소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소셜미디어와 같이 정보를 타인과 공유하는 플랫폼에 대한 문제가 커지고 있는데요. 셀카 사진처럼 본인이 기밀 정보를 누설하지 않고도 부대가 매우 큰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느 부대에 있는 아들이 어디에서 사진을 보내왔다라는 에스엔에스 게시물을 많이 모으면 매우 높은 정밀도로 부대의 위치를 알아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직접적인 정보 외에도 공유 서비스를 통해 놀라운 정보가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깅 기록을 공유하는 스트라바 앱은 착용할 수 있는 장치에 어떤 과정으로 달렸는지 여부를 자동으로 수집하는 기능이 있고 다른 사용자와 지도에서 코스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미군 기지 내 도로에서 조깅을 하던 병사들이 이 기능을 사용하고 있어서 아프가니스탄 전선에 있는 미군 기지의 위치가 지도상에 선명하게 표시되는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군과 별개로 일반 생활에서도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으로 인해 위험에 빠질 수도 있는데요. 작년 일본 엔에이치케이에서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일본에서 아이돌로 활동하고 있는 이십 대 여성인 마츠오카 씨가 자신이 살고 있는 아파트로 귀가하던 도중 남성에게 습격을 당했습니다. 해당 사건으로 인해 마츠오카 씨는 얼굴 부위에 경미한 상처를 입었는데요. 정신적 충격으로 연예계 활동을 잠시 중단했습니다. 경찰에 체포된 남성은 마츠오카 씨의 열성 팬이라고 하는데요. 에스엔에스에 게시된 마츠오카 씨의 사진 속 눈동자에 비친 풍경에서 단서를 찾아 구글 스트리트뷰를 이용해 마츠오카 씨의 집을 찾아낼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남성은 마츠오카 씨가 에스엔에스에 공개한 영상을 통해 커튼의 위치, 햇빛이 비치는 방향 등을 분석해 마츠오카 씨의 방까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요즘 스마트폰의 카메라 성능이 비약적으로 발전하며 화질이 매우 좋아지다 보니 이런 안 좋은 경우도 있네요. 연예인처럼 스토커에 시달릴 수 있는 사람들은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게시할 때 일부러 화질을 떨어뜨리거나 사진에 저장되어 있는 위치 정보를 삭제하고 올릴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군인들은 더더욱 그래야 할 듯 하고요.
내가 공유하는 사진, 동영상 또는 정보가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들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니 소름이 돋는데요. 통신장비 회사들은 자신들의 장비를 통해 전송되는 음성과 사진, 동영상, 문서와 같은 데이터들의 접근이 가능하기에 대용량의 정보를 매우 빠른 속도로 처리할 수 있고 정보를 분석할 수 있는 에이아이가 만난다면 상당한 위협이 될 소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위협을 예상하고 미국이 중국의 대표적인 통신기업인 화웨이, 지티이와 에이아이 기업들을 제재하나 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